여러분 안녕하세요. 항상 배고픈 희우입니다. 처음으로 인사드리게 되었는데요. 제가 오늘은 어디에 와 있냐면 압구정 로데오역에 와 있어요. 투뿔 한우 오마카세 전문점이 있다고 해서 분위기도 고급스럽고 맛있다는 평이 자자해가지고 지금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근데 제가 제일 좋았던 점이 콜키지가 프리인 거예요. 그래서 선물 받았던 와인을 또 야무지게 챙겨왔습니다. 그래서 이 와인이랑 같이 해서 오마카세 제대로 한번 즐겨보고 올게요. 여긴데 우감 만족. 분위기 너무 고급스럽지 않나요? 여기서 오늘 한번 맛있게 먹어볼게요. 색깔이.
어, 저는 오늘 A코스 먹어보려고 예약하고 왔는데요. 한 여섯 가지 정도 고기 종류 부위 나오는데 그거랑 예약을 했더니 이렇게 미리 준비를 해주셨더라고요. 반찬들도 보면은 엄청 정갈하고 고급스럽게 나와가지고 하나하나 다 너무 신경 쓴 게 보여요. 사장님, 저희 주문 좀 할게요.
네, 주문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코스 요리가 총 두 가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B코스는 조금 더 특수 부위 위주로 제공되시고 A코스는 보시면 새우살이나 우설이 포함된 프리미엄 부위가 함께 제공됩니다. 에피타이저부터 시작해서 구이고기 여섯 가지, 식사와 디저트, 클렌저가 함께 제공되시고요. 특수 부위, 살치, 안창, 토시살 이 세 가지랑 식사 메뉴, 솥밥은 누룽지 솥밥과 버섯솥밥 둘 중에 하나 선택이 가능하십니다. A코스를 준비해드리겠습니다.
A로 하고요.
네.
어, 등심이랑 채끝 중에는 어떤 게 좀 더 나을까요?
어, 둘 중에 당일 숙성이 가장 잘 된 걸로 제공해드리고 오늘은 채끝으로 어, 준비해드릴 예정입니다.
음.
살치살은 조금 더 부드럽고 기름지고요. 안창살, 토시살은 좀 담백한 편이신데 보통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 살치살을 좀 더 많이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저는 살치살로 할게요.
네, 살치살로 준비해드리고요.
육사시미랑 육회도 보고 왔는데 일단 밑반찬부터 나오기 전에 한 번씩 먹어볼게요. 이게 음, 반찬이 진짜 맛이 깔끔해요. 전혀 막 짜거나 그렇지 않고 나 고기랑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실례하겠습니다. 주문하신 육사시미 먼저 놔드렸고요. 다음은 육회 준비해드립니다.
육회랑 육사시미가 나왔는데 일단 때깔이 너무 좋아요. 완전 싱싱하고 육회는 또 너무 예뻐요. 진짜 먹기 아깝다. 육사시미 먼저 야무지게. 저는 절대 하나씩 먹지 않아요. 찍어서 음. 아, 진짜 대박. 올해 먹어, 먹어봤던 육사시미 중에 제일 맛있어요. 엄청 고소하고 쫄깃쫄깃한데 아, 너무 맛있다. 이게 투뿔의 맛? <laughs> 근데 투뿔이지만 가격대가 부담스럽지 않다는 점. 와, 육회 비주얼이 진짜 장난이 없어요. 음, 와, 간이 진짜 육회 맛은 잘 살아있는데 진짜 딱 적당하게 잘 돼 있어요. 여기는 제가 몇 입 안 먹어봤지만 간을 진짜 잘 맞추신다. 양이 진짜 많아요. 제가 진짜 잘 먹어서 그렇지. 그리고 이제 여기가 제가 분위기 계속 봤는데 창가 테이블도 있고 저기 사장님 바로 앞에서 구워주시는 바 테이블도 있고 프라이빗 룸도 있거든요. 데이트, 가족 모임, 뭐 회식 되게 다양하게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식전에 드실 에피타이저 먼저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에피타이저는 연어 gravlax라고 하고요. 어, 연어를 여러 가지 허브에 숙성시켰습니다.
음.
자, 위에 있는 그 과일즙은 아래에 있는 크림치즈와 함께 드시면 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너무 예쁘게 나오는데요?
와, 한 점만 나오는 게 아쉬운데요? 혹시 리필 되나요?
자, A코스는 살치살로 선택해 주셨고, 자, 안심은 샤토브리앙이라 해서 안심의 정중앙 부위, 가장 밸런스가 잘 잡힌 부위로 준비해드렸습니다. 채끝살, 새우살 함께 준비해드렸고요. 선택하신 살치살 이쪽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설 이쪽에 있으시고요. 양념구이는 이쪽에 있습니다. 식사하실 때 함께 구워드릴 거고요. 사진 필요하시면 지금 찍으시면 잘 나오세요.
네.
자, 화로 준비해드릴게요. 뜨거우니까 조심해 주시고요. 자, 구이 바로 시작해드리겠습니다. grilling 할 때 로즈마리라고 하는 허브인데요. 이거를 태워서 훈연향을 함께 입힙니다. 고기는 가장 담백한 안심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안심 같은 경우에는 어, 굽기 보통 미디움 레어로 많이 추천드리는데요.
어, 저는 레어로.
레어로 준비해드리겠습니다.
네. 와, 단면이 미쳤어요.
자, 고기는 이제 레스팅 진행해서 제공해드리겠습니다. 고기 레스팅 시작하겠습니다. 고기는 레스팅 중이라서 한 이 분 정도 소요되시고요. 좀 생소할 수도 있는데요. 무회처럼 생겼다 해서 무회 잠자를 사용한 뿌리채소 초석잠이라고 하고요.
음.
가운데는 오이고추 무침과 끝에는 파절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음.
가장 왼쪽에 있는 소스는 chimichurri 소스인데요. 가운데는 whole grain 머스터드랑 끝에 와사비 준비되어 있고요. 자, 고기 바로 드려보겠습니다.
진짜 딱 제가 좋아하는 굽기에 딱 맞춰주셨어요. 와사비에서 자본의 맛. 와, 진짜 맛있어요. 사실 이미 앞에서 너무 감동을 했거든요. 근데 얘가 진짜
와인 오픈 바로 도와드리겠습니다.
콜키지가 너무 비싸가지고 선물 받은 와인 집에서 먹기도 애매하고 묵혀만 두고 있었는데 이거 선물 받은 지 벌써 반년이나 지났는데 <laughs> 이제서야 먹습니다. 우리 민수 씨한테 받은. 민수야 고마워.
민수가 누구죠?
중학교 때부터 친구인데 그 이상은 이제.
컷! 음.
자, 다음 부위는 채끝 준비해드리고 있습니다. 다음 부위부터는 이제 기름지기 때문에 보통 레어보다는 조금 더 익혀드리는 구운 새송이 버섯인데요. 소금만 찍어 드시면 되세요. 자, 채끝도 레스팅해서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소금 후추 와사비도 괜찮으신데 치미추리 소스 함께 드셔도 잘 어울리세요.
음. 육즙 진짜 대박. 확실히 안심보다는 조금 살짝 기름지고 한 게 반찬들이랑 같이 먹으니까 딱 잘 어울려요. 그리고 버섯도 진짜 잘 구워주셨거든요. 고기 사이에 있는데 안 꿀려.
중간 식사 겸 클렌저 제공해드리는데요. 열무 비빔국수 준비해드렸습니다.
딱 고기 먹다가 중간에 리프레시 할 겸 와, 고기 기름이 딱 내려가요. 이거를 주시는 이유가 있네. 이거 먹고 리셋한 다음에 다시 시작.
다음 부위 새우살도 함께 준비해드릴게요. 새우살은 한우에서 가장 소량 나오는 특수 부위 중 하나입니다. 등심 중에 가장 어, 부드러운 부위 중 하나세요.
고기가 아주 영롱하게 구워지고 있습니다.
자, 워낙에 맛있는 부위입니다. 여기는 소금만 찍으셔도 충분하세요.
아, 이 말 자꾸 해서 죄송한데 <laughs> 자본의 맛. 저 소고기 진짜 많이 먹어봤는데 먹은 고기 중에 제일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자, 다음 부위 살치살. 한우에서 가장 마블링이 풍부하고 기름지고 부드러운 부위입니다.
때깔이 미쳤다. 와, 입에서 그냥 녹아요. 이렇게 좋은 고기 먹고 내일 밥 어떻게 먹지? 사실 뭐 기다리고 있냐면 우설. 우설 파는 데가 진짜 많이 없거든요.
두둥.
너무 기대돼요 이거. 그렇게 많이 먹는 거 아니라고요. 나 진짜 억울해. 아, 여러분, 피디님이 자꾸 내가 많이 먹는다고 하는데 저 진짜 많이 안 먹거든요? 진짜 많이 안 먹는데 지금 계속
모자른 거 아니냐고 아직도 배고프죠? 자꾸 이러시고.
저 진짜 많이 안 먹어요.
앞으로를 지켜보겠습니다. <laughs>
설도 함께 같이 올려드릴게요.
드디어 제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선수 입장.
잘 드시네요.
저한테 너무 잘 먹는 프레임 씌우지 마세요.
소혀.
맞아요.
레몬을 위에다 뿌려서 소금과 찍어 드셔도 괜찮으시고 간장 소스 드셔도 괜찮습니다.
기다리고 기다리던 버섯. 음, 음, 진짜 약간 꼬득꼬득한 느낌? 씹는 맛이 엄청 좋아요. 예전에 먹었을 때는 얇게만 먹어가지고 아, 이게 식감이 특이한가? 생각이 들었는데 여기는 이렇게 두껍게 주시거든요.
아까 벨트 풀으셨다고.
제가요? 티 안 나잖아요.
네, 요거 양념구이 준비해드렸고요. 네, 식사 준비해드릴 건데요. 솥밥은 저희 시그니처 사이드 메뉴인 버섯솥밥, 느타리버섯, 우엉, 표고버섯이 함께 사용되고요. 자, 한우 된장찌개는 고객님 여러분들 여태까지 드셨던 안심, 등심, 채끝 이런 구이고기 함께 들어가기 때문에 고기 많이 부드러우실 거예요. 솥밥 준비해드렸습니다. 버섯솥밥이고요. 자, 고기는 마지막 양념구이 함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이게 이제 마지막인 거죠?
네, 마지막 구이세요.
코스 하나 더 시켜주세요. 시켜, 시켜줘요. <laughs> 저 진짜 많이 안 먹어요. 맛있어. 지금까지 먹은 거 싹 내려가서 지금 다시 안심부터 다시 시작해야 돼요.
자, 양념구이 준비해드릴게요. 자, 솥밥과 같이 드시면 되시고요. 와사비 얹어서 드셔보세요. 한번 드셔보세요.
한국인은 밥심이라고 마지막에 이렇게 밥까지 나오니까 정말 든든한, <laughs> 든든한 식사예요.
자, 디저트 바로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자, 디저트는 총 두 가지세요. 방울토마토 매실절임이랑 유자 샤베트고요. 당도 차이가 있는 편이라서 토마토를 먼저 드신 다음에 샤베트로 클렌징 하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디저트까지 챙겨주는 거 진짜 완전 가성비 아니에요? 엄청 상큼해서 마지막에 밥이랑 고기랑 이렇게 먹은 거 그냥 싹 없애주는 시원한 느낌이에요. 와, 진짜 입에 넣자마자 와, 유자향이 완전 상큼하게 퍼져서 진짜 딱 마무리로 후식까지. 그래서 오늘 이렇게 오감만족에서 식사해봤는데요. 코스별로 직접 옆에서 grilling, resting 다 해주시고 엄청 대접받는 기분이 들게 입맛에 맞춰서 구워주시거든요. 아, 나 오늘 대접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무조건 여기 오셔서 한 번씩 드셔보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혹시 뭐 저랑 오고 싶으신 분 계시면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연락드릴게요. 제가 여기로 모시겠습니다. 연락주세요.